오늘 기도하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곳이 이스라엘 될 줄 믿습니다. 이곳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이 시간 저하고 이십 분 동안 기도할 겁니다. 이십 분 동안 기도할 건데 두 가지인데, 질병 치료받고 싶은 사람은 지금 같이 기도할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는 뭐냐면 오늘 얍복나루 시간 통해서 첫 시간입니다. 태양이 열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오늘 기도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묶어졌던 건 다 풀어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사람 이깁니다. 쓰러졌던 사람 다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발전기를 발동시킵니다. 손을 손을 들어보세요. 샤샤샤샤샤샤. 우리 어머님 그렇게 무식하게 기도했어요. 그 기도가 나를 살린 거예요. 네. 기도는 무식하게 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응급실에 들어가서 생명을 살리는 의사는 피를 다 묻히면서 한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살리려고 여기 불러놨습니다. 네. 야곱이 얍복나루에 갔을 때 하나님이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기 원했던 거예요. 여러분이 살아날 것입니다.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 일어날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이 한국 땅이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선포하는 대로 될 것입니다. 선포하는 대로 될 줄 믿습니다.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이 밤에 찾아와 주시옵소서. 나에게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다 같이 시간 주여 삼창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아버지 주의 성령을 임하여 주시고 또 무너진 자마다 일어나게 하시고 쓰러진 자마다 일어나게 하시고 주여 이 얍복나루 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얍복나루를 통해서 얍복나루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스라엘 민족이 돌아갈 줄 믿습니다. 예수 아버지 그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아버지 얍복나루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앞에 나갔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살았습니다. 우리는 살았습니다. 우리의 백성이 산 이유는 아버지 얍복나루에 있는 우리 충성교회가 일어나서 살 것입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소서. 이곳에 주의 성령으로 아버지 채워주시며 성령으로 아버지 이들을 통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한 영혼 한 영혼 아버지 붙들어 주시며 아버지 이 백성을 살려주시길 기도합니다. 세키르 나레 나바라바리아스 세키르 나레 야바레 나바라바리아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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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역사하소서. 역사하소서. 열어주소서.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이겨요. 기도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이기셔야 됩니다. 오늘 주님의 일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있는 모든 자들을 붙들어주시면 하나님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버지 오늘 다른 사람들 따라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분 야스야스라고. 여러분 이 시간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문이 열려야 됩니다. 자, 기도문이 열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는 사람이 이겨요. 여러분 이 시간 한 번 더 기도하는데 왜 기도해야 되냐면 여러분 얍복나루로 나갔던 야곱은 여러분 그 민족의 대표로 나갔던 거예요. 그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나갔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 가족이 삽니다. 여러분이 기도해야 여러분 자식이 산단 말이에요. 여러분 나 자식이 여러분 지옥 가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자식을 살려야 됩니다. 여러분이 지면 여러분의 가정이 사라져요. 여러분이 지면 여러분 여기서 지면 여러분 이 충성교회가 사라집니다. 여러분 시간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우리 교회를 붙드소서, 우리 가정을 붙드소서, 우리의 삶을 붙드소서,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며 다 같이 이 시간 우리 주여 삼창하며 한 번 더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이곳에 아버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이들의 삶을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 기도합니다. 아버지 어린 아버지 자를 낫게 하시고 쓰러진 자를 일으켜 하시고 아버지 안식한 자를 일어나게 하여 주소서. 주여 이곳에 하나님의 부흥회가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충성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버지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충성교회를 통해 하나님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부흥의 불길을 불어주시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부흥의 불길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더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기도하면 부모에 다시금 멈추지 않습니다. 기도하면 아버지 우리 부모에 다시금 멈추지 않습니다. 주여 우리 아이들을 주님 품으로 다시 돌리시며 아버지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쓰러진 자가 쓰러진 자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 주님 아버지 하나님 통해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부흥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 주여, 기도하는 그렇죠. 하나님 치유, 그들을 치유. 우리 같이 찬양합시다. 우리 같이 찬양합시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는 이 땅은 여러분 마음밭입니다. 마음밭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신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합니다. 성령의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흐르게 하소서. 아멘. 성령의 바람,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광 세례 주소서. 세례 주소서. 주님 땅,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내 삶과 내 가정과 교회를 타게 하소서. 부흥의 주의 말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주여, 기도할 때 이스라엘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 자녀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기도할 때 그곳은 바로 십자가가 될 것입니다. 십자가 나라가 새 날 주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소서. 주여, 이 시간 우리 주여 삼창하며 하나님 문을 여소서. 내 삶과 가정과 교회와 내 모든 재정과 직장에서 학교에서 부흥이 오게 하여 주소서. 새로운 승리의 깃발을 꽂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겼습니다. 십자가에서 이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겼습니다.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약본강에 갔을 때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우리 충서교회가 이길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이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이길 것입니다. 믿으시면 더 크게 아멘합니다. 더 크게 아멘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여 간절하게 열 번 부르고 다시 하나님 획득합니다. 다시 찾아옵니다. 잃어버렸던 승리를 찾아옵니다. 돌파합니다. 돌파합니다. 오늘 약본강에서 돌파합니다. 이스라엘은 돌아옵니다. 회복은 일어납니다. 부흥은 일어납니다. 주님이 역사하신다며 주여 심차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간절하게 큰 소리로, 간절하게 큰 소리로, 더 크게, 더 간절하게. 기도하는 자가 이겨요. 기도하는 자가 이겨요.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도와주소서. 하나님 도와주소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기도는 무시하게 하는 겁니다. 무시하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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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귀 생명을 쫓아냅니다. 우리를 갖고 있는 더러운 마귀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우리를 갖고 있는 더러운 마귀가 물러갈지어다. 우리를 갖고 있는 더러운 사단의 역사 물러갈지어다. 주님 역사하소서. 주님이 새롭게 하소서. 주님이 만져주시옵소서. 주님이 일하시랍니다. 주님이 일하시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일하소서. 하나님 세상.